폐쇄하라! 폐쇄하라! 폐쇄하라!
지극히 당연한 귀결이다. 그리고 지금 그 계속 운전 관련.
총연합의 우리 김익준 의장님 말씀 좀.
에서는 그것도 역시 이상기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 사건과 관련돼 가지고
그래서 충분히 지금 시간을 들여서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
핵발전소 폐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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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쇄하라!
영덕 가까이.
경주 시민들이 늘 행복 추구권을 침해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직시해야만 한다. 계속되고 있는 일본 국민들의 불행은 지금 우리 주변 가까이.
핵없는 사회를 위한 공동행동으로 결집되고 있다. 월성 1호기 수명 연장 중단, 방폐장 1단계 공사 중단. 이것이 2012년 경주에서 실천해야 하는 탄핵운동이다.
공사의 중단을 위해 모든 월성 1호기 폐로와 방폐장 1단계 공사 중단을 위해 행동하라.
행동하라! 행동하라! 행동하라!
하나.
경주 시민들의, 나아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진정한 행복을 우리 경주 시민사회가 하는 그런 걸음을 많은 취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즉각 폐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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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폐장 1단계 공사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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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생들 많으셨습니다.